과태료 부과사실 점검 등을 통하여 직권말소 대상에 포함되는지를 살펴보고 직권말소 조치를 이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윌팍입니다. <clears throat> 아,
직권말소된 업체는 오 년간 신규 영업을 영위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음, 이 시스템 소리가 들어가나?
다음으로 유사투자 자문업자에 대한 검사 관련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소리를 줄여야 되나? 제가 지금 저 금감원에서 뭐 퀵으로 와갖고 유사투자자문 뭐 관련해서 교육 들어가라고 그거 듣고 있거든요.
유사투자 자문업자는 이러한 금융감독원의 검사 대상에 해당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본시장법 제백일 조 제십일 항에 따라서 광고 의무를 위반 또는 허위보고나 자료를 제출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는 금융감독원은 해당 유사투자 자문업자의 업무와 재산 상황에 대해서 검사를 실시할 수 있으므로 해도 업체주에 됩니다.
아이고, 일단 보겠습니다. 음, 진매트릭스 종목 분석 부탁드립니다. 과거 육천 원대 육 일 전에 보내셨네요. 좀 늦었습니다.
검사 불응 시에는 역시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한번 점프를 얼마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유사투자 자문업 영위에 필요한 신고 보고 의무와 금지된 변경전 영업행위 등의 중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게 셀트리온의 최근에 올렸던 셀트리온의 댓글이고, 어... 파미셀은 없네.
이제 슬라이드부터는 유사투자 자문업 신고 절차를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광고 아닌 광고부터 살짝 하면, 이런, 그러니까 뭐 굳이 막 뭘 보내주신 게 좋다기보다, 어,
우선 신고 보고에 앞서서 유사투자 자문업 신고 및 보고 절차에 대한 각 서식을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누군가가 제가 뭔가를 알려드렸을 때 수익이 났다고 하는 그 자체가 조금 좋거든요.
해당 자료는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 카인 홈페이지 내에 유사투자자문업자 신고 현황 메뉴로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음, 파미셀
우선 유사투자자문업을 영위하시는 데 있어서 신고, 신규 신고 수리부터 변경 보고, 폐지 보고, 재신고, 그리고 직권 말소 절차 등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지? 음, 어딨지?
우선 신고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뭐라고 검색해야 되지?
후에 말씀드리는 세부 작성 요령에 따라서 신고서를 작성하신 후에 금융감독원 자산운용감독국 투자자문감독청 앞으로 우편으로 신고서와 첨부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인증이라고 검색해야 되나? 받고 나서 포맷했나? 파미셀 안 뜨네?
신고서를 제출하시게 되면 금융감독원에서 신고 수리 결정 요건 등을 살펴보고 결정한 후에 수리 통지 공문을 발송하게 됩니다.
뭐라고 검색해야 뜰라나? 아, 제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 그 파미셀 유튜브로 올렸었잖아요. 그때 수익 나셨다고 인증하신 분이 있으셔갖고 그거 찾고 있거든요.
신고 수리된 업체는 앞서 말씀드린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 카인 홈페이지 내에 유사투자자문업자 신고 현황에 게시되게 됩니다.
이 정도면 있을 법한데.
누차 강조드린 바와 같이 유사투자자문업 신고 수리가 완료된 이후에야 유사투자자문업 영업을 개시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단톡방 주소는 어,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업 개시 이후에는 변경보고, 재보고, 재신고 등의 의무를 지키시는데요.
보시면 나오고,
영업 개시 후에는 명칭, 소재지, 대표자 변경 등의 사유가 발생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유 발생일로부터 육 년 이내에 금융감독원에 보고하셔야 하고 미보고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랜디라는 분이 이 십일은 프로필 앞에 다는 숫자인데 광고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프로필 앞에 그 달의 숫자를 넣도록 했습니다. 랜디라는 분이 뭐 어차피 이게 프로필명이니까 가명이니까 이대로 올리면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또한 유사투자자문업을 하던 영업자가 자진 폐업하시게 되는 경우에도 금융감독원에 보고하셔야 하고요. 역시 미보고 시 과태료 부과되게 됩니다.
음, 수익 나셨다고 파미셀 유튜브 보고 그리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유사투자자문업을 신고 수임이 된 이후에도 신고 수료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하게 되면 신고 유효기간이 만료가
이거 제가 늦게 확인했습니다. 저게 그냥 이 방에 뿌린 건 줄 알고 안 보고 있다가 나중에 봐갖고.
신고 수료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하게 되면 변경 영업계획을 재이수하셔서 재신고 절차를 밟으신 후에 영업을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네, 파미셀.
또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직권말소 대상이 되겠습니다.
파미셀 저는 그리고 오늘 매도를 쳤었습니다.
금융 관련 법령 위반으로 관리자금
유튜브 올리고 나서 아마
또는 앞서 말씀드린 보고 의무 위반이나 자료 제출 의무 위반을 하여서 과태료를 부과 천 원에서 넘으로 부과되는 또는 사업자 등록 말소인 경우에는 직권말소 대상에 해당하게 되고, 금융감독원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기적인 점검을 통하여 직권말소 대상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점검하고 직권말소 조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언제쯤이었지? 뭐 이땐가? 이때 언제쯤에 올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올라왔죠. 음, 파미셀 이렇고, 최근에 올렸던 셀트리온. 셀트리온 오늘 좀 움찔하는 것 같았는데, 아, 윗꼬리를 달았네. 윗꼬리도 아니네.
직권말소가 없을 경우에는 오 년간 신규 영업인 전환 조건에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며칠 전에 한번 튀었었구나. 육 일 전이니까 뭐 아직 조금 여유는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유사투자자문업 신고서 작성 요령에 대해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근데 고점 부근인 건 확실하군요. 확실하네요. 음.
먼저 시행물 표지입니다.
아, 저 씨,
일 번 문서번호란에는
강의를 제가 끌 수가 없어갖고 이수를 해야 돼서 켜놓고 있는데 자꾸 저 사람 말투를 제가 따라하게 되네요.
문서관리 시 사용하시는 번호를 기재하시고 별도 번호를 기재하지 않은 경우에는 생략하실 수 있습니다.
듣다가 들으면서 하니까. 어, 어떻게 강의를 어떻게 끌까?
날짜란에는 문서 발송일자를 기재하시면 되고요.
소리를 아예 꺼버려야겠다. 음. 그렇고 아까 봐달라는 종목이 뭐였지? 진매트릭스 종목 분석. 일판님, 진매트릭스 종목 분석 부탁드립니다. 과거 육천 원대 들어가서 이만 원 조금 넘어서 매도해서 수익 많이 난 종목인데 다시 한번 점프를 하는지 한다면 얼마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음, 최근에 셀트리온 올렸던 종목 진매트릭스.
오, 이미 오늘 엄청 올랐네요. 어... 진매트릭스 만약에 보유 중이시라면은 슬슬 매도를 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전고에 음봉으로 거래량이 터져서 이게 거의 최저점 찍고 최고점이잖아요. 이걸 단번에 뚫기가 힘들어요. 뭐 어떤 차트만 놓고 지금 보는 거니까 제가 이 종목을 매매했던 종목이 아니라 잘 몰라요. 본인은 아시겠죠? 이게 무슨 이슈가 있다 이러거나 그러면은 이걸 이 거래량의 음봉을 뚫을 강한 이슈가 있다면은 뭐 전고를 돌파하고 갈 수도 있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이만 오천 원 부근으로 어, 이만 사천칠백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많이 봐서 사백 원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보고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 보고 어, 몇 종목 더 볼게요. 어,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방입니다. 제가 링크 올려드릴게요. 정보 랩지노믹스 키트주로 좀 떴었거든요. 뭐 아까 셀트리온 같이 엄청 떴잖아요. 바닥에서 보면 셀트리온이나 진매트릭스였나? 사실 진매트릭스도 키트주인데, 숨겨진 키트주. 숨겨진이 아니라 진매트릭스가 아닌가? 랩지노믹스랑 뭐였지? 이디지씨랑 키트주 예전에 먹었었는데 한번. 음, 뭐 비슷한 이름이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뭐 어쨌든 <clears throat> 어쨌든 랩지노믹스는 키트주였어요. 그래서 이월 말부터 삼월 이때부터 이제 코로나가 터지기 시작해서 대부분의 종목들은 코로나 전에 상승을 했다가 빠졌는데, 요 같은 경우에 코로나 전까지 갔다가 코로나 때부터 이제 날개를 치기 시작하죠. 키트주여서. 근데 지금 어, 코로나가 피크를 찍, 찍었다고 해야 되나? 찍고 가고 있고, 어, 지금 이 부근 정도부터? 이 부근 정도부터 그 뭐야 백신이 나왔다는 이야기가 뜨면서, 아니다, 요 부분이겠다. 백신 뉴스가 뜬 게 아마 요쯤 될 거예요. 좀 이따 이디지씨랑 어, 키트주들 한번 다 볼 건데, 키트주가 뭐가 있지? 한번 볼까? 키트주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코로나, 인공호흡기 치료제, 진단키트, 지노믹트리. 아, 랩지노믹스랑 지노믹트리구나. 아까 진매트릭스가 아니라 지노믹트리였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게. 키트주들이 아마 어, 십일월 십일 요때 기점으로 대부분 빠졌을 거예요. 대표적인 EDGC 볼게요 한번. 십일. 이건 뭐 그렇게 빠지진 않았네. 위로 살짝 윗꼬리 돌렸다가 아래로 빠지고 갭으로 어쨌든 하락을 했죠. 밑에서 끌어올리긴 했지만 갭으로 떨어졌잖아요. 이날 오르고 갭으로 빠졌으니까. 십일, 십일 맞죠? 저때 아마 백신이 발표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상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쭉 흐르다가 뭐 코로나가 어느 정도 정, 절정에 달라, 달았을 때 이제 어 끝물인가 싶어서 쭉 진단키트가 빠지다가 아마 재확산이 어, 이쯤 언제쯤 됐을 거예요. 재확산이 됐다가 어 이제 이렇게 지지를 준다는 거는 반등이 나오고 위로 갈 수 있었던 구간이 됐을 텐데, 이때 이제 미국에서 뭐 화이자인가? 거기서 구십, 구십오 퍼센트인가 뭐 면역 어쩌고저쩌고 진단, 진단 키트, 아니 진단 키트가 아니라 백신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빠진 거죠. 코로나가 확산, 이제 뭐 이 차 확산세 대위기, 이 차 팬데믹, 팬데믹 발생한다고 해도 백신이 나오는 시점에서는 키트주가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기술적으로 차트상으로 어... 이만 오천사백 원, 이만 오천사백 원. 지금 이만 오천사백 원도 깼네. 음, 근데 이게 시세 타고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이라 막 변동이 막 갔다가 올랐다가 이렇게 한다기보다 조금 크게 보, 봤을 때 좀 시세 타고 움직이는 영향이 있잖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그래서 어, 어쨌든 반등은 나오긴 할 건데, 랩지노믹스, 지노믹트리 좀 종목들 전체적으로 좀 볼게요. 지노믹트리는 거의 영향을 안 받았네. 아까 물어본 종목이 뭐였지? 랩지노믹스 맞지? 음, 음, 랩지노믹스는 일단 흐름 자체는 반등권인 건 확실한데, 지금 진단키트주들이 오늘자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전체적으로 다 빠졌단 말이에요. 파미셀은 뭐 다른 이유로 올라왔을 거고 전체적으로 빠졌고, EDGC, 저는 이때 이디지씨를 먹었었거든요. 요 구간에서 EDGC 매매했었고, 음, 랩지노믹스는 맨날 한 번도 못 먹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추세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내일자에 반등이 안 나오면은 이만 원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만 원까지. 그리고 이만 원에도 반등이 안 나오면 만 오천 원대까지. 요런 종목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다만 이제 거래량이 줄고 있고, 거래량이 쭉 줄고 있잖아요. 줄고 있고, 어, 거래량이 터졌다가 거래량이 줄면서 쭉 가는 거는 이제 시-, 어느 정도 조정이 끝물이 다 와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내일 반등이 나올 확률이 좀 커 보이고, 만약에 안 나온다면 이만 원까지, 그 밑으로는 빠지기 힘들 것 같아요. 이만 원까지 조금 보셔야 될 것 같고, 음, 음, 이만 원을 찍고 나면은 삼만 원대까지는 다시 튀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보유 중이신 분이 계시면, 뭐 어떤 분이 보유 중이라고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리, 이제 저 진단을 해드린 거지만, 보유 중인 분이 계신다면 이만 원까지 잡으시고 이만 원에서 만약에 내일 반등이 안 나온다면 이만 원까지 잡으시고 이만 원 부근에서 음, 양봉으로 돌릴 때 뭐 조금 더 높게 잡더라도 확실하게 좀 돌려주는 걸 확인하시고 추매를 들어가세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삼만 원 언저리까지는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평단을 조금 낮춰서 수익권으로 나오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렇게 탈출하시면 될 것 같고, 삼성바이오 로직스 지금 제 포트에는 거의 이게 없어요. 이, 이 바이오주가 거의 없어요. 대부분 저는 좀 끝물이라고 생각해갖고 바이오주를 안 갖고 있는데, 음, 뭐 차트가 왜 이렇게 깨끗해. 이야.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건 추세 타고 가는 거라, 어, 이 거래량이 터진 이 종가 칠십팔만 천 원? 칠십팔만 천 원 정도까지는 보셔도 될 것 같고, 거기를 돌파를 해준다면은 어, 팔십육만 원, 팔십, 팔십오만 원 정도, 팔십오만 원 정도까지 봐도 될 것 같아요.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해양조. 보해양조 같은 경우에는 유시민이 자기는 절대 대선에 안 나온다, 뭐 정치 이제 안 나온다 했는데, 그래도 그 기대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사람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밀고 있고, 아마 코로나 시기 때, 이건 별로 안 갔네. 코로나 때 갔다가 조금 빠졌다가 복구한 건가? 뭐 코로나 때 알코올 관련으로 엮일 수도 있었는데 이건 뭐 별로 엮인 게 없네요. 보니까 알코올, 보해양조가 술 만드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알코올로 엮일 수가 있는데, 음, 보해양조는 음, 평단이 음, 보해양조는 지금 보유 중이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이틀 안으로 천백, 오늘 고점이 천백오 원, 천백이십 원, 천백삼십 원, 천백이십 원에 천백삼십 원을 못 깨면은 이거는 손절 쳐야 될 것 같아요. 천 원 지지를 이탈하거나 천, 이틀 내로 천백이십에서 천백삼십을 돌파하지 못하면 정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기회를 다시 보는 거죠. 천 원을 이탈하면은 어쨌든 다시 동전주가 되고, 그러면은 바닥권에서 또 다질 때를 기다리는 거고, 천백이십 원에서 천백삼십 원, 이 전고점이죠. 전고점 거래량이 최대로 터진 구간을 돌파를 못 해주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하방 압력이 세기 때문에 어, 다시금 재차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내일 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관종해놔야겠다. 음, 예스 이십사. 제가 이, 그 언제였지? 정확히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유료방 리딩방에서 예스이십사랑 한국투자금융그룹, 한국금융, 금융지주 요 두 종목을 했었거든요. 아마 이때 급등할 때였던 것 같은데, 이땐가 이때 들어가서 급등할 때 먹고 나왔는데, 음, 이게 그거예요. 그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 지분 갖고 있는 회사예요. 두 개가. 한국금융지주가 거의 많이 갖고 있고 예스이십사가 조금 갖고 있는데, 갖고 있는데 아무래도 한국금융지주는 무거우니까 움직임이 더딘데 지금 금융지주는 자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금융지주는 자리는 좋고 전고점 부근까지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고, 예스이십사도 좋은데 약간 애매하네요. 약간 애매한데 뭐 아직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예스이십사 이게 에, 비티에스 상장 땐가? 아니야, 뭐였지? 비티에스 상장 빅히트 전이었던 것 같은데 뭐 뭔진 정확히, 아 빅히트 맞나? 뭐 어쨌든 그때 뭐 아이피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얘기가 떠돌 때 제가 그거는 놓쳤고, 다음에 상장할 카카오뱅크 관련해서 샀었다가 급등 먹고 다음날 바로 다음날 뛰어갖고 급등 먹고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음, 어, 일단은 이십 선까지 빠질 수 있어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십 선까지 만 삼천오백 원, 더 빠지면은 만 삼천삼백 원, 만 삼천 원, 그 부분까지는 빠질 수 있고, 거기서 반등이 나오면은 반등이 나올 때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아유 허리 아파라. 만 오천, 만 오천 원, 만 오천백 원, 그 정도, 그 정도 부근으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를 뚫게 된다면 만 육천구백 원, 만 칠천 원, 그 정도. 일 차, 그러니까 일단 이십 선은 무조건 찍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만 삼천육백 원, 오백 원 그 부근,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칠백 원 정도는 찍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이크로 만 삼천이백 원, 만 삼천 초반까지 빠질 수는 있어요. 요 요 지지를 주는 구간들 있잖아요. 강력하게 지지를 주는 구간들, 이 구간들까지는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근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추매를 하면은 어, 만 오천, 만 오천에서 만 오천백 원, 그리고 그 다음 만 칠천 원 부근까지 그렇게 보시면 일 차로 만 오천, 만 오천 원 부근, 이 차로 만 칠천 원 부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오플로우 이건 신규주네. 요거는 제외하고 이상 요 몇 종목이야. 진매트릭스, 셀트리온 지난번에 설명했던 거 연장해 설명하고, 어, 진매트릭스 설명했고, 키트주들, 어, 랩지노믹스 설명했나? 랩지노믹스, 삼성바이오로직스, 보해양조, 한국, 예스까지 일곱 종목, 일곱 종목 설명했네요. 음, 일곱 종목. 네, 요 일곱 종목 만약에 보유하신 게 있거나 아니면은 비보유신데 제가 찝어준 위치들, 자리들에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간만에 유튜브로 추천주를 하나 드릴까? 그 종목을 찾아놓은 게 없어서 일단은 내일 다시 올리거나 하겠습니다. 음, 여기까지.